음.
좀 막걸리 잡술게? 뭐?
막걸리 한 잔에. 어휴, 야. 이야. 근데 새우를 이렇게 되게 작게 잘하셨어?
응? 뭘?
새우.
응. 그냥 소금에다가 해놔놨지.
음, 음,
아이고, 콩을 대가리 치고 지지다.
응? 야,
이거 먹어봐.
이건 믹서로 갈았어요?
음.
음, 맛있다. 조그만 접시 하나 줘요?
왜? 응, 아니, 난 안 해도 돼. 이거 새우 먹게?
응? 응? 응.
음.
응, 자, 조금씩 덜어서 이렇게. 응. 이렇게 음식이 변화가 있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한꺼번에 다 간을 해서 먹으면 다 그 맛인데 이렇게 먹으면 어떤 때는 짜고 어떤 때는 싱겁고.
음.
음, 음.
옛날 분들 참 어떻게 이런 걸 두부를 해 잡수실 줄 알으셨을까?
그치. 그냥 수십 년, 수백 년 이렇게도 해 먹어보고 저렇게도 해 먹어보고.
옛날 분들은 좀 똑똑한 분들이 많으셔서. 우리 할머니도 진짜 부모님 잘 만나서 공부하셨으면 우리 할머니도 대단한 분이셔.
음, 음.
모짜 맛있네.
이거 먹어봐.
응?
이거 좀 갖다 먹어봐.
뭐, 낙지? 새우?
응, 아니,
음,
<laughs> 수저를 퍼다 먹어, 이거.
음,
요 밑에 소금 있었잖아.
음.
그게 이제 저거 해가지고 잡아당기니까 그냥 그 사과가지고 그냥
아, 사왔구나. 아, 항아리도 쏟아놓을 걸.
아 어쩌면 그렇게 햇빛이 그렇게 그냥
그래서 제가 수도 거기다 이렇게 뭐 씌워놓은 게 수도꼭지하고 이런 거,
음, 음, 부식될까봐.
응? 응, 햇빛에 나만 하는 게 없대.
음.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비가 오고 그러니까 썩잖아.
음,
그게 그래서 얘가 벗겨놨지.
음. 다음부터 그냥 항아리에서 쏟아놔야 되겠구나.
항아리 보니까 또 항아리 하나 또 있네.
음,
간수 빠지라고 그렇게 놓은 거지 뭐.
응?
간수 빠지라고.
음. 응, 내가 까드릴게.
응, 내가 깎게 먹어.
어? 응? 아, 내가 까드릴게. 응.
아이고 먹어.
뭐, 드세요. 일단 먹기 맛있는 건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맛있는 거. 그지?
맞아.
맛없는 것들은.
못 찾아.
응? 화장실.
화장지로 안경 닦으면 안경이 상처 날 텐데.
음. 이렇게 먹으면 또 맛있네.
응?
응? 난 이걸 좀 저기서 화덕에서 구워서 먹어볼라 그랬지.
음.
다음에는 좀 한번 화덕에서 우럭, 광어인가 우럭인가 하고 한번 해산물 한번 구워 먹어봐야지.
우럭이지, 우럭.
우럭인가? 아이고 저놈 화덕 만들어 먹고 촬영만 그때 하고 뭐 두세 번 썼나?
응? 이제 거긴 그냥 속에가 그냥 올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썩잖아. 그래서 헤쳐놓는 거야, 그걸.
음,
헤쳐놓고 말르면 떼고 그러는 거야.
음.
또 갖다 버릴 때도 없고.
그 뭐지 꼬막이나 그 조개 왜 우리 그때 해 먹을 때 끓는 물에 확 넣잖아.
음, 음, 음,
그러는 게 아니래. 그러면 얘네들이 입을 안 벌려 그냥 갑자기 확 죽어버리니까 입을 못 여는 거야.
아, 음,
그래서 그 꼬막이나 그 피조개 이런 걸 맛있게 그 전라도 사람들이 벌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 먹냐면 그냥 찬물에 넣고
음, 음,
서서히 이렇게 이제 불을 떼면은 입을 살짝 열 때가 있대.
음, 음,
그때 바로 끄래 불을.
음, 음,
그러면 꼬막이나 그 피조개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게 살짝 문을 입을 열면 그 안에 그 뭐지 그
음, 음. 해금 같은 거.
응, 그게 진짜 맛있는 거래. 그러니까 입을 너무 벌리면은 그 내용물이 다 빠져가 나가지고 맛이 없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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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벌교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먹는데 살짝 열었을 때 그래서
벌겨 꼬막, 벌겨 꼬막 그러잖아.
그 이제 내용물하고 그 물하고 같이
음,
그러니까 물이 빠져나가지 않게 끓이는 게 기술이래. 그럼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바글바글 끓는 물에 그냥 그래 깜짝 놀라서 입을 열 줄 알았지. 그러니까 그 유튜브 하니까 그런 게 댓글이 나오는 거야. 응?
음,
응? 조개는 그렇게 드시면 응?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엄마도 유튜브 한번 해. 그냥 잘하는 거 아니고 그냥 여기서 생활하는 것만 올려도 응? 돈 잘 벌 것 같은데.
나는 아들만 벌길 바래.
응?
아들만 벌길.
뭐 하지 말라고?
아들만 벌라고. <laughs> 나는 안 벌 테냐. 거짓을 하지 마. 거짓하는 거. 억지로 만들지 말고.
억지로 만드는 게 그게 엄청 그게 스트레스야 어떻게 보면. 응. 그러니까 저게 유튜브가 월급 줄 테니까 유튜브 해라 이러면 하나도 못해 저거. 그냥 지들이 자기들이 좋아서 좋아서 해야지.
그러지. 음,
저게 은근히 시간도 많이 뺏기고 그리고 그렇게 고생해서 이렇게 노력한 거에 비해서는 어떻게 보면 사실 그냥 보상이 적은 거야.
맞아. 내가 좋으니까 하는 거지.
음, 음.
애비나 그냥 우리 애들은 그래도 뭐 가리는 음식들은 없어.
저요?
음,
제가 진짜 가리는 게 없어.
음,
조금 있지. 조금 먹을 때 조금 먹을까 말까 망설여지는 게 그거죠. 버섯.
음.
버섯하고 그 고구마 줄거리 그런 거.
먹고 체해가지고.
음. 그리고 못 먹는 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좋은 거야.
배부르면 그거 한 그릇 먹었지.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 이제 할머니랑 같이 있다 보니까, 응?
음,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이 먹어본 것 같아. 응? 이게 그렇대 음식이 어려서 이렇게 뭐 먹어보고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잘 먹지.
음,
어려서 안 먹어본 거는 커서도 그게 못 먹나 봐.
그렇지. 음.
그리고 또 어려서 먹어본 그런 가락이 있어야 좀 뭐라도 먹든가 그러지. 밥, 응.
이게 그 저기 농협에서 그 톳 말린 거 그거 거기에서 그걸로 저 밥을 해 먹으니까 이렇게.
음, 이거 국물 더 드려요, 이거?
아니, 난 여기도 국물 남았어.
음. 이거 대가리를 다 먹어야 되는 건데, 이거.
응.
이제 이렇게 이제 술 먹을 때 이제 이렇게 먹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대가리 먹는 거야, 이제 이렇게 먹. 한번 더 튀겨가지고. 아니면 이제, 음, 그렇게 또 해, 이제 식당에서 먹을 때는 이것 좀 더 튀겨달라 그러면 버터 뭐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더 바짝 튀겨요.
어, 다 바짝 구워가지고. 음, 어,
그러면 그것도 뭐 쏙쏙 빼 먹으면 또 맛있어, 그것도.
음,
어이구, 여기 오면 참 시간이, 응?
아우 짜. 아우 짜. 시간이 빨리 간다고?
응?
애비가 할 일이 많아서 그래. <laughs>
음,
그래서 빨리 가는 것 같아.
음,
저참 고등어 졸여놨는데.
응?
고등어 졸여놨는데. 먹을 테?
고등어?
응.
그럼 한 병 더 먹어야 되겠네, 술을.
먹을.